네, 이 여러 가지 <laughs> 무편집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그냥 어떤 방해 없이 장애 없이 하려고 합니다. 이 건강관리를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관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마음가짐, 그러니까 정신적인 부분이 좀 크고요. 그리고 이제 물론 육체적인 부분도 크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건강이라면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냥 이게 육체적인 건강만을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사실 우리가 건강을 이렇게 어떤 결정하는 요소는 정신적인 부분도 좀 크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병의 이제 근원이 우리 스트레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무리 신체 건강한 사람도 그걸 이겨내지 못하고 이제 건강이 악화되는 그런 걸 우리가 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신적인 부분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뻔한 얘기 같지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거가 좀 중요하고요. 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내가 잘 소화시킬 거냐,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푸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 이것도 역시나 뻔한 얘기지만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규칙적인 생활과 그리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잘 알면서도, 정답을 잘 알면서도 실천하는 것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답대로만 우리가 지켜나가면 사실은 우리의 신체적인 건강은 우리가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왜 건강을 잃었는가 생각해보면 이 정답을 우리가 제대로 실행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스트레스를 받고 또 그걸 이제 풀어나가야 되는데 운동을 하지 않고 또 규칙적으로 생활하지 않다 보니까 들어오는 스트레스는 있는데 이것이 건강하게 빠져나가지 않다 보니까, 해소되지 않다 보니까 이게 몸의 이상으로 오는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뻔한 얘기지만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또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이렇게 좀 풀어가는, 건전하게 풀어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이것이 잘못되는 경우가 뭐가 있냐면, 이 스트레스를 풀긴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건강하게 풀지 못하고 건전하게 풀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이제 술, 담배, 아니면 어떤 쾌락, 성적인 어떤 그런 쾌락, 이제 그런 거로 이제 풀어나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건 잘못된 거죠. 왜냐면 그렇게 좀 자극적인 거로 나의 어떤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면 일시적으로는 이렇게 스트레스가 해소된 것 같지만 사실 근본적으로는 해결되지 않은 거죠. 더 큰 자극을 원하게 되고, 예전에 술 한 잔은 마셔도 해결된 것 같았다면 두 잔, 세 잔 마셔야 이게 해결된다거나, 뭐 그렇게 더 자극적인 거, 더 자극적인 거를 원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끝내는 이제 뭐 마약을 한다거나 뭐 그렇잖아요. 좀 워낙 그 다양한 어떤 그런 잘못된 모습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좀 단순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다시 좀 건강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운동하고 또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뭐 그렇게 하면 자극적인 거를 통해서 풀려 나갈 것 같은 우리의 스트레스가 조금씩 조금씩 해소되지 않을까. 우리 무너진 건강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좀 다시 되찾아지지 않을까, 회복되지 않을까, 이런 좀 기대감을 해봅니다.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들도 계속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겠고, 또 긍정적인 언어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고 뭐냐면 어느 순간부터 소화가 잘 안 되는 걸 느껴요. 물론 이제 나이가 들어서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죠. 그런데 그것도 있겠지만 자꾸 신경을 많이 쓰고 예민해지고 이런 정신적인 어떤 압박감이나 불안감을 건강하게 해소를 다 못하다 보니까 이게 속이 더부룩해진다거나 계속 가스가 찬다거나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의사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계시면 이게 왜 그런지 의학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저는 이게 관련이 있지 않나 생각해요. 스트레스를 제대로 풀지 못하다 보니까 가스가 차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뭐 다크서클로 나온다거나 얼굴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안 좋은 모습으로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풀 수 있는 방법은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언어를 하고 부정적인 생각은 아예 하지 않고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입을 열면 말에 힘이 있기 때문에 자꾸 긍정적인 얘기, 설사 현실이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계속 긍정적인 언어를 하는 것이죠. 뭐 잘 된다, 나 잘 되고 있다, 이렇게 완료형을 하다 보면, 뭐 나는 건강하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해결이 되고 장기적으로 보면 나중에 보면 이것들이 다 해결되는 그런 우리가 경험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건강이 참 중요합니다. 건강은 이런 외적으로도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왜 건강이 안 좋은 사람 보면 항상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너 되게 혈색이 안 좋아 보인다. 너 되게 아파 보인다 하잖아요. 다 이게 몸으로 얼굴로 더 나온다는 것이죠. 또 반대로 내가 좀 건강하면 이 얼굴 다 드러납니다. 너 되게 얼굴 좋아 보인다. 뭐 좋은 일 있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관리 좀 하시고요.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우리가 함께 좀 이렇게 교류하면서 응원해가면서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